요셉이요, 이 주인인 이 보디발에게 인정을 받아요. 그의 눈에 띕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보디발이 어떻게 합니까? 이 보디발이 이 요셉을요, 그 가정의 총무로 세워서 모든 가사 일을 누구에게 맡겨요? 요셉에게 맡깁니다. 아, 이 내용을 통해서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요셉은 어떠한 사람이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어떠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보디발에 의해서 인정받은 것만으로도 우리가 요셉의 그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요, 진실했을 것이고, 요셉은 성실하면서 충성되이 그의 주인 보디발을 섬겼을 거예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요셉처럼 갑자기 노예가 되어지는 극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어떨까요? 그냥 이제는 될 대로 되라, 이러한 마음으로 여러분 살지 않겠습니까? 근데 요셉이 절망하지 않고 그 상황 가운데서 종으로 자신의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 충성하며 일한 거예요. 그래서 보디발의 눈에 띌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일 요셉이여 진실되지 않고 눈치껏 적당히 일하는 종이었다면 보디발의 눈에 띄지 않았겠죠. 그죠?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열심히 일할 이유가 없어요. 억울하게 팔려가지고 노예가 된 거 아니에요. 항상 고향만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고향으로 다시 도망칠 수 있을까? 여러분, 그것만 생각하며 살았다면 요셉이 주인의 눈에 띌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적당히 하고 눈치껏 하고 그렇게 했을 거예요. 또한 신뢰받을 만한 종이 아니었다면 이 보디발이 자신의 집안의 모든 가사일을 그에게 맡겼겠습니까? 그냥 작은 집이 아니잖아요. 친위대장, 이 바로의 친위대장이었기 때문에 집안 자체가 컸을 것입니다. 일들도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재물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요셉에게 이 보디발이 신뢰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그가 열심히 신실하게 일하는 종이 아니었다면 맡기지 아니해야 하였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요셉을 보면서 배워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보면은 때로 비현실적인 것에 갇혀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상식적이지 않은 것을 바라고 상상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은 게으른데 나는 사장에게 인정받고 싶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은 부정직한데 내가 사장한테 인정받아서 좀 내가 좀 직위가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걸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정직하지 않고 성실하게 일하지 않는데 주인이, 사장이 인정해 줄 리가 없죠.
아멘.
여러분, 그거 상식적인 거 아니에요? 상식적인 걸 넘어서서 믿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시지만 여러분, 우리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상식적인 데에서 성실하게, 근면하게, 열심을 다해 내가 주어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아멘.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이게 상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보디발이 요셉에게 가정총무로서 자신의 모든 집안을 맡기고 신뢰하였다는 것은 다름 아니라 요셉이 정직했다는 것이고, 요셉이 신실하고 열심을 내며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 충성을 다해 그 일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뭐냐면 요셉이 아버지로부터 정말 큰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럼 부족함 없이 살았습니다. 아낌없는 사랑을 그가 받았어요. 그런데 그가 그때 시절만 생각하면서 하소연하고 슬퍼하고 자신을 이렇게 내버려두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가 살았다면 요셉이 보디발 집에서 종살이하면서 최선을 다해 살지 않았을 거예요. 늘 슬픔 가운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과거에 묶이지 않은 거예요.
아멘.
과거에 있었던 내가 이렇게 잘 나갔는데, 내가 과거에 이렇게 사랑을 받았는데, 내가 과거에 이렇게 부족함 없이 살았는데 내가 왜 이곳에서 노예 생활을 해야 돼? 여러분, 이 생각에 갇혀 있었다면 그는 최선을 다하지 못했을 거예요. 자신의 주어진 하루하루를 여러분 성실하게 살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그 과거에 묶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그가 최선을 다했을 것입니다. 그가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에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우리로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해요.
아멘.
긍정적인 생각이 없는데 어떻게 소망을 품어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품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생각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은 소망을 가지지 못해요. 소망을 갖는다는 것은 그 마음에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이 있는 거예요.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앞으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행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실 거야. 하나님의 계획은 성취될 거야. 지금 뭔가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하시는 일들이 있고 계획이 있어. 이러한 생각이 있는 사람에게 소망이 들어가는 거지. 아이, 나의 삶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
나는 안 돼. 세상은 왜 이렇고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왜 이 모양이야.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는 사람에게 소망이 생기겠어요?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믿음을 가진 자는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긍정적인 생각 가운데서 긍정적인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그러한 소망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 소망을 가진 자들은 또 다른 열매를 맺는데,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맡은 일에 대해서, 이게 비록 작은 일이에요. 내가 생각하는 그런 환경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뭔가 계획하신 바가 있다고 믿고 어떻게 최선을 다하며 성실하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그냥 눈치껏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망 가운데 슬픔 속에서 내가 과거에 묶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아간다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살아갈 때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그래서 지금의 상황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미래가 열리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지금을 가볍게 여기고, 아니 난 이런 작은 걸 할 사람이 아니야. 난 좀 큰 일에 좀. <laughs> 여러분, 제가 만약에 목회하면서 지금 목회를 하면서 지금 교회가 작으니까, 아 지금 내가 이렇게 할 사람이 아니지. 나는 좀 그릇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 큰 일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대충 하고, 이제 교회가 커지면 내가 이제 주님 앞에서 더 열심을 내리라. 여러분, 이 마음을 품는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기뻐하지 않으시겠어요? 기뻐하지 않으시죠. 왜요? 지금을 온전히 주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낼 때 여러분, 앞으로도 하나님이 더 큰 것들을 맡겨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미래는 어디에 달려 있느냐? 바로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아멘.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의 현실을
하나님은 지금 나의 현실을
내 꿈을 이루는 재료로, 재료로 사용하신다.
내 꿈을 이루는 재료로 사용하신다.
그러기에 지금 최선을 다하며 살 것이다.
그러기에 지금
최선을 다하며 살 것이다.
아, 제가 좀 문장이 길었나요? 그러기에 최선을 다하며 살 것이다.
그러기에 최선을 다하며 살 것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서 성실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 그 일이 비록 내가 생각하는 일이 아닐지라도, 그 일이 작게 보이는 일일지라도 가정에서, 교회 안에서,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 안에서, 직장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이루어가는 일로 오늘 하루를 사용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이런 구절들이 있어요. 보디발이요, 요셉을 통해서 누구를 발견해요? 하나님을 발견해요.
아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본 것이에요. 요셉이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하는 종이었지만 그럼에도 그가 보디발의 집에서 은혜를 입은 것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디발이 느낄 만큼 여러분, 요셉 뒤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이 보디발이 인식하는 거예요. 느껴지는 거예요. 어, 제 뒤에는 누군가가 있는 것 같아. 하나님이 저를 도우시는가 봐. 물론 그는 다른 신을 생각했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의 뭔가 손길을 요셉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이 형통하게 된 것, 요셉이 보디발에게 인정받게 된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셨음이 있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되어졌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성실하게 살되, 우리가 열심을 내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열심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실한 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기본이에요, 그냥. 그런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게 핵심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형통하게 돼요. 그 형통은요, 세상 형통이 아니라 우리의 영과 혼과 육과 모든 것을 잘되게 할 수 있는 그 형통. 하나님 앞에서 기뻐, 하나님도 기뻐 받으실 수 있는 그러한 형통. 여러분, 그러한 형통한 삶의 길이 우리 가운데 열리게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 요셉은 고난 중에 있었고 노예로 살아가고 있었지만 성경은 그에게 말씀합니다. 그의 삶에 대해서 해석합니다. 형통한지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노예 자리에 있어도 여러분 형통할 수 있어요. 우리가 정말 감옥에 죄수로 갇혀 있어도 여러분 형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시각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해석할 때 여러분, 너의 삶은 형통하였다. 내가 너와 함께하였고 내가 그때그때마다 너를 도왔고 내가 그때그때마다 너와 함께하며 너의 모든 삶을 다루며 보호하였다. 그러한 하나님이 해석할 만한 형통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셉의 형들은 그를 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셨어요.
아멘.
오히려 그와 함께 하시고 더 그를 붙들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해야 돼요.
요셉의 겉모습은 노예입니다. 요셉의 겉으로 드러나는 그의 삶의 모습은 죄수였어요. 그런데요, 그의 삶이 어느 자리에 있든 사람들이 그를 통해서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나타내고 보여줄 수 있는 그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형통할 때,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말하는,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내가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을 할 때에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을 나타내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은 많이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불신자들인데 돈을 잘 벌어. 불신자들인데 출세해. 인기가 있어. 이러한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 중에 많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돈 잘 벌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복 주세요. 그거 별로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 아니에요. 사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어 사람들이 볼 때도 야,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이것이 정말로 너무 명확하게 더 놀랍게 증거될 수 있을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 잘 나갔는데 라고 그럴 때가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로요, 고난 중에 있을 때,
아멘.
문제 가운데 있을 때, 그때 내가 분명히 세상 사람들 볼 때는 슬퍼해야 되는데 슬퍼하지 않는 거예요. 원망해야 되는데 원망하지 않는 거예요. 불안해하고 두려움에 떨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사람들은 생각하는 거죠. 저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인데 하나님이 저 사람과 함께 하나 봐. 어떻게 저 상황 가운데에서 원망하지 않지? 어떻게 저 상황 가운데 감사하지? 어떻게 저 상황 가운데 불안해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해할 수 있지? 기뻐할 수 있지? 소망을 가지고 정말 저렇게 어떻게 열심히 살아가지? 희망찬 밝은 얼굴로 저렇게 살아갈까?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사람들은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빛은요, 어두울수록 어때요? 밝아요. 밝게 비추어져요.
아멘.
우리의 삶이 어렵고 형편이 어려운데, 요셉은 노예인데 끌려와서 종살이를 하고 있는데, 보디발이 그의 삶을 보았을 때, 그의 삶의 태도와 행실들을 보고 그의 마음가짐을 보, 보았을 때 범상치가 않은 것입니다.
그의 뒤에 누군가가 있는 것이 느껴질 만큼 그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인데도 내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내 마음에 소망을 주시고 또한 감사하게 하시고 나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그 고난 가운데 어려운 중에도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해야 돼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고난 중에 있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을 날마다 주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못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이 경험할 수 있어요.
아멘.
내가 힘들지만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살아가기 시작하면 형통할 때에든 고난 중에 있든 상관없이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사람들로 하여금 증언할 수 있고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할 수 있는, 여러분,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날마다 주님은 나와 함께 계셨습니다. 내가 힘든 그 가운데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내 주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삶을 우리 모두 살아갑시다.
아멘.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